지금이랑 층수가 비슷한가요? 이거 팔 층이거든요.
예, 비슷해요.
아, 그럼 사억 팔천.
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근데 투자, 투자를 할 건 아니니까 하지 마셔요.
<laughs> 네네, 잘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 회장입니다. 오늘 이제 드디어 재테크, 경매 재테크 연재 스토리 삼 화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도 오전에 등기소에 갔다 오고 정신이 없었는데요. 아, 그리고 <laughs> 아시는 분이 이 영상을 보고 평소 모습이랑 너무 긴장한 모습이 역력하다고 하셔가지고 오늘은 좀 편하게 촬영을 하기 위해서 좀 힘을 빼고 촬영을 하려고 이렇게 집에 있는 소파 앞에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카메라를 켜면은 이상하게 긴장이 되네요. 그래서 최대한 아무튼 힘을 빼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신건, 그 전화에서 말씀드렸듯이 자, 신건부터 조사해라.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최대한 풀어가야 영상에서 도움이 될까를 고민하다가 실제로 하나 물건을 정해서 시세 파악하는 거랑 조사하는 내용이랑 이런 내용을 한번 담아보면 어떨까 싶어서 오늘은 아예 해당 물건지 부동산에도 전화해보고 시세 파악하는 거랑 그 다음에 입찰가를 얼마 정도 쓸 건지 뭐 이런 등등의 내용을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제가 일 화부터 설명해드린 게 장기동이라서 이거 장기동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냥 자기 사시는 근처 동네로 정하시면 되고, 장기동에 있는 물건, 요 물건, 요 물건을 예로 들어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어, 해당 물건은 이공일구 타경 일삼오오 번 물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건, 경매 물건은 이제 법원 사이트에서 보고 법원 사이트에서 어떻게 하는지는 이제 다 아셨겠죠? 그래서 법원 사이트에서 아예 이 물건을 검색해서 이렇게 띄우신 다음에 보실 게 뭐냐면 등기부등본 일 순위에 소유권 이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근저당, 뭐 그 다음에 가압류 뭐 이런 식으로 밑으로 권리들이 생기는데, 일 순위가 근저당인 경우에는 돈을 빌린 일자보다 빨리 전입한 사람이 없으면 그 근저당 밑으로는 다 말소가 된다는 그 말소 기준 권리가 생기는 건데, 어, 하나의 예로 들어볼게요. 여기서 보시면 근저당이 지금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에 새마을금고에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사일보다 앞선 전입자, 전세자나 월세자나 이런 사람들이 세입자가 없으면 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앞선 배당을 받을 사람이 없기 때문에 나머지가 말소가 되는데 그런 권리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 하나만 알아도 나머지 제가 앞으로 설명드리는 물건들의 대부분은 무리 없이 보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말소 기준 권리만 잘 알고 하셔도 충분히 많은 경매 물건을 볼 수 있다. 그리고 일 번이 근저당권인 나머지 후순위가 말소되는 물건이 생각보다 많기 때문에 권리 공부를 한다고 너무 많은 시간을 쓰지 마시고 더 많은 물건을 봐서 빨리빨리 물건을 많이 보고 회전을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효율적으로 시간을 쓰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처음에는 그것만 해도 충분히 바쁘고 많이 물건을 보는 시간에 잡히기 때문에 괜찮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해당 물건 평수를 봐야겠죠? 여기 보면은 건물 면적 삼십이 평, 그러니까 삼십이 평이 실평수, 그리고 아파트는 전용 면적하고 분양 면적이 다른데 보통은 더 크게 아파트를 설명하는 경우가 많아서 삼십이 평인 경우에는 몇 평이 되지? 사십 몇 평이 아마 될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평인지랑 경매 나온 게 무슨 타입인지랑 부동산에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시고, 어, 그 물어보신 가격이 얼마 정도의 매매가 되는지랑 뭐 전세는 얼마인지 이런 거를 이제 파악을 해볼 생각이에요. 그리고 말소 기준 권리는 생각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권리사항을 공부하실 때 일 순위 근저당 나머지 소멸인 경우를 확실히 보시고 그 근저당보다 앞선 세입자가 있는지를 보시면 되는데, 여기 보시면 임차인 현황에 전입자, 전입자 이름이 있고 전입일이 이천십팔 년 팔월 십삼 일, 그리고 근저당이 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사 일이니까 앞선 전입자가 아니라 소멸이 됩니다. 그리고 임차인 보증금이 어, 현장에, 현장에 임하였으나 이해관계인을 만나지 못하여 점유, 점유 관계를 확인하지 못하였으나 전입세대 열람 결과 전입자를 임차인으로 기재하고 안내문을 출입문 틈, 출입문 틈에 끼워두었어요. 그 배당 요구는 했어요, 임차인이. 근데 전입일, 전입일이 근저당보다 늦기 때문에 이거는 소멸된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 아파트 부동산에 전화를 해볼 생각이에요. 원래 이럴 계획이 아니었는데 갑자기. 자, 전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큰부자 부동산입니다.
네, 사장님, 단지 앞에 있는 부동산 맞으시죠?
네네.
경매가 하나 나왔던데, 예, 요거 삼십, 전용 삼십이 평인데 혹시 요즘 매매가 얼마 정도 받나요?
예. 예. 육 단지, 그러니까 파크 에비뉴 얘기하시는 거죠?
네네.
나와 있는 것들, 그게 몇 평형이라고요? 몇 동이라고요? 어, 지금 여기 거래 많이 안 돼서 육백십육 동에, 예, 지금 거래 많이 안 돼요, 여기가.
그래요? 그래, 김포 좀 괜찮아진 거 아닌가요? <laughs>
어, 근데 경매 받지 마세요, 사장님, 이거.
왜요, 왜요?
왜냐면 첫 번째, 여기가 임대 아파트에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아파트 마감재매 뭐뭐 이런 것들이 썩 좋지 않아요. 입주하실 거예요? 아니면은 투자로 하시는 거예요?
투자요.
하지 마세요, 그러면. 평형대도 이거는, 예, 평형대도 좀 크고.
그래요? 네.
투자할 만한 아파트는 아니에요.
그러면은 혹시 나와 있는 물건대 가격대가 지금 얼마나 되나요?
지금 나오는 것들, 지금 사-, 제일 싼 것들 삼억 구천, 팔천, 제일 싼 게 삼억 팔천, 구천.
삼억 팔천. 그러면은 삼억 팔천이 어쨌든 팔리는 금액은 맞죠?
거기서 깎여서 팔죠. 내놓은 게 그 금액이.
삼억 팔천에서 또 깎여요?
네.
그러면 그게 지금 삼억 팔천에 나온 게 지금이랑 층수가 비슷한가요? 이거 팔 층이거든요?
예, 비슷해요.
아, 그럼 삼억 팔천.
네.
네, 일단 알겠습니다.
근데 투자, 투자를 할 건 아니니까 하지 마셔요.
<laughs> 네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경매로 전화한다고 그냥 무작정 무시하시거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이렇게 아예 그냥 대놓고 하지 마라, 뭐하러 경매까지 받냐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하나 더 전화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네, 여기 육 단지 요거 혹시 요즘 매매가가 얼마 받을 수 있을까 궁금해서요.
아, 죄송한데 제가 외부에 있어가지고 매가를 좀 봐드, 들어가서 봐드려야 될 것 같은데 좀 이따 전화드려도 될까요?
아, 네네, 잘 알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부동산 두 개밖에 없는데 하나는, 하나는 말리시고 하나는 바쁘시고 하나 더 있다.
믿음.
네, 사장님, 단지 경매가 하나 나왔는데 얼마에 요즘 팔리나 좀 궁금해서요. 제대로 아는 사람이 없네요. 네, 이렇게 부동산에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되시고, 이번에는 실거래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최근에 실거래가, 그 다음에 현재 나온 매물들. 부동산에 전화해서 있는 물건이 대부분 맞지만 또 자기들이 얘기를 안 하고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있어서 전화나 방문을 해서 이렇게 알아보시면 되고, 이렇게 네이버 실거래가로 나와 있는 거, 그 다음에 아파트 실거래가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보시고, 그 다음에 네이버 부동산에 또 나와 있는 물건들도 보시면서 방문이나 전화로 했을 때 시세가 맞는지, 그 다음에 차이가 있는지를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만약에 차이가 있으면 보통은 부동산이라는 게 가격이 정체돼 있는 경우가 없어서 들쑥날쑥하기 때문에 왜 그런지를 꼭 파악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뭐 예를 들어 호재나 불황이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갑자기 이번에 좀 잘 안 됐다 라든지 기타 등등의 사유가 있을 수 있으니까 꼭 확인을 해보시고 들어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확인하실 게 시세, 그 다음에 전세가, 그 다음에는 관리비 미납을 보셔야 되는데, 관리비 미납은 연체료 빼고 공용 부분 사용된 부분은 낙찰자가 인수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관리비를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관리비가 아파트 같은 경우에 얼마 안 나왔겠지 하고 무시하는 경우가 종종 계신데, 제가 많이 내본 경우 아파트 오백만 원 정도까지 인수사항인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삼억에 샀는데 아파트 미납 인수관리비가 오백인 거예요. 그래서 삼억 오백이 인수 가격이 되는 거죠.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참고를 하시고, 그 다음 그냥 습관처럼 시세 알아볼 때 관리비까지 같이 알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렇게 시세를 알아봤는데 이제 현재 감정가가 사억에 나와 있는 물건이에요. 이 물건이. 그래서 사억인데 부동산 시세가 아까 전화로 통화했을 때 삼억 팔천, 그리고 시세로 나와 있는 게 이 정도 가격이니 어, 낙찰가를 얼마의 수익을 남기고 쓸 거냐를 생각해서 쓰시면 되는데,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듯이 아파트는 십 퍼센트 정도 전후 수익을 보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약간의 팁을 드리자면 팔십사 제곱미터 이하는 매매 사업자랑 법인 사업자가 많이들 이제 들어오는 물건이에요. 근데 요거는 팔십사 제곱미터 이상이죠. 전용 면적 삼십이 평이니까 백칠 점 오 제곱미터 정도 되는데, 이런 큰 평형은 매매 사업자들이 많이 못 들어와요. 매매 사업자 뭐냐면 샀다가 팔았다 샀다 팔았다 하는 이 매매업이 업인 사람들한테는 팔십오 제곱미터 이하만 해서 세율의 세금의 혜택을 주는 그런 거를 이제 매매 사업자라고 하는데, 이 매매 사업자들이 못 들어오는 물건이라서 십 퍼센트보다는 조금 더 차액을 봐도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삼억 팔천 기준이면 십 퍼센트를 계산했을 때 삼천팔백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저는 한 사천에서 사천오백 사이의 수익을 보고 입찰을 하는 편이에요. 근데 이제 요런 게 있어요. 아파트는 급매 가격하고 일반 가격, 그러니까 급매가 이 감정가대로 사억인데 지금 현재 나와 있는 게 급매가 삼억 오천이다. 예를 들어서. 그럼 이 삼억 오천이 정말 급한 사람이라서 삼억 오천이고 원래 시세는 사억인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시세 파악을 사억이라고 보면 너무 높고 삼억 오천이라고 하면 너무 갭이 오천만 원이니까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실제로 내가 일반 매물로 내놨을 때 급매가 삼억 오천짜리가 빠진 다음에 사억이 팔리기 전 금액 정도로 시세를 보시면 되고, 이런 부분이 애매하시면 그냥 부동산에 가셔서 내가 낙찰 받아서 바로 매매로 내놓을 건데 이게 어느 정도의 가격을 받을 수 있겠냐, 이렇게 얘기를 물어보시는 게 더 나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내가 어떤 그런 기준을 판단하기보다는 내가 잘 아는 지역이면은 물론 예를 들어 사억은 무조건 가는 데인데 지금 입주 물량이나 뭐 기타 등등 비시즌이다, 예를 들어 여름 비시즌이라 뭐 안 나가고 있는 거다, 아니면 나왔는데 한두 달 만에 안 팔리고 있다, 아니면 이게 나왔는데 육 개월째 안 팔리고 있다, 이러면 당연히 가격을 내려야 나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런 걸 잘 생각하셔서 가격을 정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이 물건을 삼억 팔천 기준이라고 매매가를 보면 수입, 세전 수입을 사천 정도 생각하고 입찰을 한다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하나 예고를 해드리자면 입찰표를 쓴 다음에 낙찰이 되든 폐찰을 하든 할 거 아니에요. 이게 이제 모의로 진행을 하는 거예요. 제가 실제로 입찰할 물건은 아니고 어, 모의 입찰을 통해서 해보고 낙찰을 받았다는 가정하에 이제 아파트 기준으로 대출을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 대출을 얼마를 끌어다가 얼마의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리고 그렇다면 그 단기 수익은 어느 정도나 돼, 뭐 기타 등등 이런 내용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이 대출 받는 과정에서 대출 상담사, 우리가 아는 대출 브로커라고 하는데 이 대출 브로커들의 명단을 제가 지금 보시고 계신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어, 메일로 이 대출 상담사들 중에서 원하시는 분, 저랑 친하신 분들이나 기타 등등 저한테 도움을 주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의 명단을 제가 공유를 해드릴 생각이에요. 그러면 경매가 아니라 일반 물건, 기타 등등 토지나 뭐 상속에 의한 소유권 이전 일대 대출이라든지 이런 특이사항들 있잖아요. 그런 거를 연결해 주실 만한 좋은 분들을 네, 제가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는 분들한테 공유를 해드릴 생각이고, 이런 계획으로 단계별로 진짜 영상을 보고 도움이 되실 수 있도록 고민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이번에 아파트 모의 입찰이 성공을 해서 다음에는 상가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토지로 넘어가고, 그 다음에 조금 어려운 물건으로 넘어가고, 이렇게 단계별로 넘어갈 생각입니다. 진짜 도움이 되신다는 분이 계시면 좋겠고, 제가 또 좋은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 그 다음에 메일로 문의사항을 보내주신 분이 몇 분 계세요. 그래서 문의사항을 메일로 답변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구글 메일을 잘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좀 답변이 늦어질 수는 있어요. 그럴 때는 댓글로 뭐 먼저 문의를 주시고 뭐 메일을 보내드렸다라든지 네, 코멘트를 달아주시면 제가 참고를 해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답변은 정답이 아니니까 제가 드리는 답변이 맞는지 틀리는지 본인이 한 번 더 확인하시고, 그러면 제가 그 코멘트에 세무적인 답변이면 이거는 세무서에 한번 확인하시는 게 좋다라든지 이런 코멘트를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화는 실제로 물건을 정해서 부동산의 시세를 파악해봤고, 그 다음에 가상 입찰가를 정했습니다. 네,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끝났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